안녕하세요. 슈퍼너드 청취자 여러분. 하고 싶은 건 하고 사는 슈퍼너 창업가 조희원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인데요. 유진님께 이번 방송 나 혼자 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요즘 약간 높은 텐션으로 티키타카 있는 슈퍼너드 방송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너무 힘든 일이 있었고 이럴 때 텐션을 억지로 높여서 이야기를 하는 게 과연 좋을까? 좋지 않다. 이거는 진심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방송은 아주 짧지만 솔직한 제 마음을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2024년 1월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날은 되게 추운데 즐거운 겨울들 보내고 계신지, 저처럼 아프지 않고 즐겁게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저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곧 괜찮아질 거고, 어떤 힘든 일이나 너무 아프거나 슬픈 일을 당했을 때는 좀 아파하는 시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니까 앞으로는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방송에서 딱 하나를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가 주제에 맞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계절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계절감. 제가 2달 전에 겨울이 온 거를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냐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가다가 <laughs> 알았습니다. 왜 이렇게 요리를 하고 나서 쓰레기들이 생기면 밖에 통에 버리러 가는데 보통은 그 통을 열을 때 그 안에를 유심히 보려고 한다기보다는 막 이렇게 넣고 최대한 안 보려고 하고 문을 닫고 이렇게 처리를 하잖아요. 그런데 2달 전에 딱 그 통을 열었는데 누군가 버린 귤 껍질이 한가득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 그 통을 정면으로 그렇게 오랜 시간 보지 않는데 온통 귤 색깔이어서 상당히 어? 이러면서 겨울이잖아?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겨울의 본격적인 시작을 그렇게 알았고 계절감이라는 게 그렇게도 느낄 수 있는 거더라고요.
아, 네. 제가 마음이 힘들어서 그런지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봄이 왔다는 거는 또 제가 어떻게 느끼게 될지 궁금합니다. 언젠가 제가 또 혼자 방송하는 기회가 오면 그때 어떻게 제가 봄이 온 걸 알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이 너무 짧아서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슈퍼너드 인스타그램에 팟캐스트 다이어리라고 제가 네이버 도전만화 웹툰에 올리려고 웹툰을 시작을 했어요. 팟캐스터로서 살아가는 저와 유진님의 일상 툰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1화 제목은 마음이 힘들 때는 입니다. 지금 저희 마음과 동일한 그런 내용이 담겨 있고요. 인스타그램에서 일단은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는 원래 계획되어 있던 슈퍼너드 에피소드로 힘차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